<clears throat> 어, 노예로 팔린 요셉에 대해서 어, 요셉을 보게 되면은 어, 죄수로 간 바울이 에, 보여집니다. 에, 죄수로 간 게 아니라 어, 전도자로 간 거죠, 바울이. 어, 뿐만 아니라 로마 복음화로 간 겁니다. 에, 하나님의 약속, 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어, 왕들 앞에 가서 어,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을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죠. 어, 오늘 요셉은 어땠냐 그러면은, 아, 요셉은 어, 노예로 어, 팔려서 간 것 같은데, 아, 노예로 팔려간 게 아니라 요셉이 에, 팔렸든 안 팔렸든 여전히 함께하는 뭐가 있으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애굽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계획을 하신 거예요. 에, 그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이 창세기 삼십칠 장에 요셉에게 보여준 그 꿈, 에, 그, 어, 꿈의 성취를 어, 놓고 지금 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로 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아, 모양새는 노예인데 어, 노예가 아니라 아, 엄청난 하나님의 어, 이 언약을 어, 이 따라가는 그런 여정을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죄수나 노예나 어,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어, 육신적으로는 에, 고난이 분명합니다. 어, 고난이 고난이고 어, 생각지 않은 그런 위기에 놓인 것은 분명해요. 어, 그러나 여기에 어, 하나님이 함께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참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 이 언약을 붙잡고 갈 때 여러 가지 위기나 갈등, 여러 가지 고난이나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거든. 그때 어, 영적 망대를 굳게 세워야 됩니다.
어, 더 견고하게 세워야 돼요. 왜냐하면 적군이 몰려올 때 망대 역할이 더 중요한 겁니다. 평상시보다도. 그래서 고난이나 문제가 올 때 이 기도의 망대를, 오늘 시온이한테 어, 이번 어린이 전도학교 때 너 붙잡은 말씀이 뭐야? 기도 망대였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어, 마음에 딱 붙잡아줘야 돼요. 영적 망대. 어, 문제 속에 고난 속에 위기 갈등이 오면 하나님과 나는 소통해야 되겠다. 그 누구보다도 사람의 말은 참고하고, 그리고 아, 이 환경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겠다. 이게 있어야 됩니다. 그게 오늘 노예로 간 것 같은데 어, 전도자로 간 요셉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첫 번째 요셉의 이 닥친, 요셉이 당한 이 고난에도 뭐가 있다? 뜻이 있다. 예, 어떤 뜻이 있어요? 예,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이 계획이 성취되어져 가는 지금 그 이 고난이에요. 어, 그 속에 온 잠시의 고난. 성경에는 욥의 고난도 있잖아요. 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 사단이 참소하니까 그럼 너희가 한번 건드려봐. 요셉이 그런 사람 아니야. 그랬더니 허락을 받고 가서 막 사단이 공격을 해요. 근데 요셉이 이 믿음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리 사람이 공격을 해도 이 믿음 앞에서는 공격을 못하는 거예요. 이, 결국은 어, 이, 이 믿음으로 승리하죠. 그래서 어마어마한 그런 어, 이 욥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본인은 엄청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그런 비밀을 보게 됩니다. 아, 이긴 비밀, 아, 이긴 비결에 대해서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나와요. 요셉이 뭐였냐? 하나님과 함께했다. 에, 그 얘기는 뭐냐면 요셉이 어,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을 절대 놓치지 않은 거죠. 에, 형들이 에, 이 팔았다, 그 원망에 빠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이 믿음을 놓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믿음으로 어, 승리합니다. 이걸 갖다가 영적 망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 망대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열매가 달라져요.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영적 망대를 어렸을 때부터 세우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 서밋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서밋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아무나 되는 거 아닌데 어떻게. 그런데 영적 망대를 말합니다. 네 안에 기도의 망대가 있냐? 너는 진짜 하나님 기도하냐?
하나님께 기도해 본 적이 있냐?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기도 안 하는 것은 믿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모셨을지 몰라도 음, 믿음으로 사는 건 아니잖아요. 믿는다는 것은 믿음은 예, 기도 아닙니까? 그렇죠? 어, 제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기도 외에는 일은 우리가 다 할 수 없다. 다른 데서는 믿음 아니고는 안 된다. 믿음과 기도는 딱 있습니다. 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믿을 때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믿음의 기도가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러면 요셉은 기도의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이다. 그래서 아, 이 고난과 상관없이 우리 믿음, 이 신앙의 믿음의 기준, 신앙의 기준이죠. 이 기준이 확실해야 돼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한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한 것. 이걸 갖다가 하나님의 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도 있지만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돼요. 내가 가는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현장에 영적 망대가 세워져야 돼요. 현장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기도의 비밀이 없으면 무기력하죠. 갈수록 힘들어집니다. 근데 이게 있으면은 어, 내가 살아나고 다른 사람이 살게 됩니다. 그러면 뭐가 오느냐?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와요. 그래서 누가, 누구까지 보느냐? 주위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보디발이 보게 되고. 그래서 어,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걸 내가 보겠다. 그래서 이제 일을 맡기죠. 네, 창세기 삼십구 장 사 절에 오 절에 보니까 요셉에게 다 맡깁니다. 모든 재반 사물을 다 요셉에게 맡깁니다. 아, 요셉이 그 일을 깨끗하게 처리해 나갑니다. 아, 그래서 우리를 그걸 갖다 하나님과 함께 했는데 오직의 축복이 오고, 그 다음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유일성의 축복을 받게 되고, 어, 그리고 어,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재창조의 역사를 이뤄가는 거죠. 아, 그래서 보디발이 요셉을 신뢰하게 되고 신임하게 되고 맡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하나님의 것으로 도전해라. 대부분 사람들이 도전하다가 끝내잖아요. 근데 처음 붙잡은 것을 끝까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하나님의 것으로 도전. 그게 응답 이십오의 축복의 중요한 그런 내용입니다. 어, 그러면 어, 성도가 어, 신자가 고난을 당할 때, 우리 렘넌트들이 고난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에, 고난에 대한 이 해석을 잘해야겠죠. 고난에 대한 해석. 이 해석. 에, 기회다. 고난은 기회다. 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함께 안 하면 고난은 문제죠. 어, 정말 감당 못할 그런 시험에 빠지게 되죠. 네, 고난은 기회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러면 하나님 이때 뭘 주셨냐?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니까 치유의 뜰에 갇혔을 때 하나님을 대적하는 왕이 예레미야를 싫어해서 선지자라고 가둬둔 거예요. 그건 더 이상 희망이 없어요. 나라가 망하게 됐는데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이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합니다. 이를 지어 선취하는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죠? 예레미야가 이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게 기도할 시간 필요해요. 어려운 일 당하고 고난이 오면 성도는 기도할 시간 필요지. 그리고 누구한테 막 남 탓, 내 탓 막 이렇게 하고 있을 새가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네, 그래서 이걸 누린 사람이 바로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요셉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이 응답에, 이 고난을 당할 때 요셉이 누린 하나님의 이것을 우리 성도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붙잡아야 됩니다. 예, 고난이 오면은 문제 가운데, 그 다음에 어떤 어려운 현장 가운데 놓였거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탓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믿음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믿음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 하나님은 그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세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요. 누구를 통해서요? 아, 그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이런 참 선한 뜻이 있죠. 결론입니다. 어, 기회로 삼으라고 했습니다. 고난은. 어, 어떤 기회냐? 언약 잡은 자의 축복의 기회. 오늘 야곱의 이 축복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 지난주에는 이삭의 축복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 전에는 아브라함의 축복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 여정은 고난이고 여러 가지 그 힘든 과정이 있었지만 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더 큰 축복 속에서, 하나님의 더 큰 응답 속에서 현장을 정복하고 주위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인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더 창대해져가는 축복을 누리는 것을 봅니다. 이게 언약 잡은 자의 축복. 언약의 축복. 이것을 이 기회를 삼아야 돼요. 언약을 축복. 어, 그 다음에 과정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과정? 언약의 여정을 가는 과정으로. 예, 그래서 과정이기 때문에 지나가는 거예요. 고난이 계속 오는 게 아닙니다. 어, 예, 지나가요. 조금 있다가 또 다른 어, 이 과정 속으로 들어가면서 더 큰 축복을 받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이 과정을 어, 지나서 더 큰 응답이 온다는 거, 이것을 분명히 에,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더 큰 응답과 더불어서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가장 어, 고귀할 때가 어느 때냐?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사람이 가장 뭐, 성스러워지는 겁니다. 거룩해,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담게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되거든요. 하나님 증거를 봐야 되고, 어, 그때 하나님 앞에 완전 어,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윗이 그걸 보고 뭐라냐, 내가 만민 앞에서 여호와의 영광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고백을 하죠. 우리 찬송가.